안녕하세요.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이 책은 이름코드가 비밀 제십팔 대 대통령 누가 될까라는 이 책은 이천십 년 십이월 달에 탈고해서 이천십일 년 사월 칠일 날 출판한 책입니다. 이렇게 교보문고 들어가서 제십팔 대 대통령 누가 될까라는 책을 이렇게 검색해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이천십일 년 사월 칠일 날 출판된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국회의원 홍준표에 대해서 이름풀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년 시절의 이름 홍이표, 그리고 그 다음에 이름이 홍판표, 그리고 검사 시절에 세인의 표상이라는 의미의 홍준표라는 이름으로 개명을 하였다. 가끔은 입 빠른 소리를 잘하는 홍준표 의원의 이름이 갖고 있는 에너지를 투시해보자. 어떤 근거에 의해서 이름을 개명하였는지는 모르겠지만 필자의 눈에는 오히려 초년 시절의 이름인 홍이표의 아웃사이드 파워의 힘이 상당히 강해 보인다. 인생에 대한 목표를 크게 세우고 진취적으로 노력하고 결국 일정 수준 이상의 성공을 일구어낼 수 있는 힘이 신생아 때부터 써왔던 아웃사이드 파워의 이름의 기운에서 발복을 한 것으로 보인다. 거꾸로 홍판표라는 두 번째 이름의 기운은 필자가 보기에는 정말 격이 떨어지는 이름이다. 만약 신생아 때부터 이 이름을 사용하였다면 아마도 검사가 되지 못하였을 것이다. 지금의 입 빠른 소리의 기운은 이 이름의 기운인 야당세의 기운일 것이다. 홍준표 이름의 취약점은 기운이 흐름이 다 빠져나가는 형국이다 보니까 이러한 단점은 본인이 중심이 되어서 카리스마의 리더십을 보여주어야 할 때 불행히도 그 중심의 기운이 본인에게 없다는 것이다. 자기가 베푼 만큼의 대가를 가져오지 못하는 그런 형국이죠. 이러한 기운은 본인으로서는 참으로 괴롭다. 결국 인덕이 없다는 것인데 이 이름의 아웃사이드 파워와 인사이드 파워의 장점은 꿋꿋한 오뚜기 기운이다. 나름대로의 아성이 무너질 듯 하지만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하지만 아웃사이드 파워의 말년 기운의 복선 기운은 본인에게는 치명적으로 작동될 수 있기에 상당히 조심해야 한다. 인내 노력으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기운이 있지만 그 이면에 그 기운이 땅속으로 처박히는 형국을 띠고 있다. 이러한 기운일 때는 상당히 자중해야 한다.
인사이드 파워의 힘은 상대적으로 좋다. 날카로운 통찰력으로 상황을 명확히 판단하여 어려움을 돌파할 수 있는 기운의 힘이 말년기운에 발복을 한다. 하지만 자칫 소모전이 될 수 있는 상황들에 빠져 고생을 할 수도 있다는 점 강조하고 싶다. 본인 중심적 카리스마의 기운에 동참하는 주변의 형국과 초년 시절의 아웃사이드 파워의 힘과 현 이름의 기운 중에 내면의 힘을 골라내어 조합된 힘이 발복만 가능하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그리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죠. 이상으로 오늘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